작은 것이 바뀌면 세상이 변한다의 김세희
한은경,
최우석입니다. 이번에 살펴볼 것은 우리가 길을 걷거나 운전할 때면 항상 보게 되는 신호등입니다. 신호등 하면 어떤 것이 생각나시나요?
사람이나 차량에게 신호를 주어 흐름을 원활하게 하고 사고 나지 않게 하는 것이죠. 빨간불이면 멈추고 황색이면 정지하거나 빠르게 이동, 초록불이 들어오면 건너가게 해서요.
그렇다면 신호등을 만들 때 고려할 사항은 무엇이 있을까요? 그것은 색상, 시간, 위치, 형식입니다.
제가 색상에 대해 얘기해드리겠습니다. 신호등에는 대표적으로 세 가지 불빛을 사용하죠. 빨간색은 파장이 길어서 멀리서도 보이며 팽창색이라 크게 보이고, 초록색은 간상세포의 로놉신에 의해 가장 잘 인식되는 색이죠. 마지막으로 황색은 이런 빨간색과 초록색이 잘 대비되는 색이죠. 이렇듯 신호등의 불빛은 각각 의미가 있죠. 또한 신호등의 시간 또한 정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노약자가 걷는 평균 속도인 일 미터 per sec 초기 진입 시간을 더해서 신호등의 시간을 정하게 되죠. 신호등의 위치 또한 정하는 방법이 있죠.
일단 신호등은 정지선과 관계가 있습니다. 신호등과 정지선의 거리를 삼 미터 두면 차량이 정지선을 잘 지키게 되어 안전하죠. 그 이유는 정지선을 넘어가면 신호를 볼 수 없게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신호등의 높이는 시야를 고려해서 정합니다. 설명해 주시죠. 사람이 쉽게 볼 수 있는 높이는 눈에서 육십 도가 되는 높이까지입니다. 하지만 속도가 줄어들면 시야는 더 좁아지게 되어 보통 사십오 도까지 볼 수 있게 되죠. 사십오 도가 되면 이등변 삼각형이 되어 두 변이 같아져 정지선으로부터 거리가 신호등의 높이를 쉽게 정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신호등에는 과학적인 원리가 많이 숨겨져 있는데요. 우리가 바꿔야 할 부분은 무엇인가요?
일단 이 지도를 먼저 보겠습니다. 이곳은 저희가 많이 사용하는 삼거리인데요. 문제가 있습니다. 첫째, 운전자 신호에서 삼색으로만 표현되어 있는 적록색 표현되어 적록색각 이상자는 신호를 제대로 볼 수 없습니다. 둘째, 정지선과 신호등 사이의 거리가 십오 미터가 되고, 셋째, 도로의 폭은 삼십 미터인데 신호의 길이는 이십팔 초로 매우 짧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일단 적록색 색깔 이상자가 볼 수 있게 글씨나 기호가 같이 표기되어야겠네요. 또한 정지선과의 거리를 삼 미터 주고 신호의 길을 두어 사십 초가 되게 하면 되겠네요.
우리가 항상 사용하는 신호등.
작은 변화가 교통안전을 지키게 해줍니다. 이상 작은 것이 바뀌면 세상이 변한다의 방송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